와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YF입니다. 오늘은 공포게임 해볼게요. 뭐지? 뭔가 무서운데? 플레이. Join이 있네요. 오, 게임 스타트. 셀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무서울 것 같은데? 여러분, 공포게임 하는 게 이제 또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뭔가 챕터 1. 와, 이거 뭐야? 오, 요새 로블록스에서 좀 퀄리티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네요. 게임 스타트. 한 5분 하고 끝내지 않을까 싶네요. 벌써부터 무섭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닌가? 여기로 들어가야 돼? 여기 아직 못 들어가는구나. 달리면 게이지가 있네요. 오, 그렇다면 귀신이 지금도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아, 아니 근데 여기로 가면 되나? 여긴 아닌 것 같죠? 아니, 길이라도 좀 만들어 놓으면 안 되는 거야? 여긴가? 여기네. 아닌데? 여러분, <laughs> 나중에 공포게임 좀 이제 잘하시는 분들 있나요? 달리기 엄청 길게 할 수 있네요. 주변 좀 살피면서 갑시다.
처음에 여기서 태어났다는 건 저기로 넘어가라는 얘기겠죠? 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들어가는 걸지. 뭔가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저 산으로 가볼까요? 원래 이제 산에서 뭔가 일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산으로 한번 가봅시다. 만질까요, 이게? 와, 이거 너무 소리가 정교하니까 더 무섭네요. 여러분, YF 특성상 공포게임은 무편집입니다. 여기 아닌데? <laughs> 와, 왜 이렇게 무섭노? 여러분, 아니, 뭐 무서울 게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이 게임은 귀신도 안 나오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와, 귀신인 줄 알았네. 렉이 걸린다는 건 귀신이 있다는 거야. 그렇다는 거는 주변 잘 살펴야 돼. 놀래라. 뭐야 이거. 난 또 왜 안 밀려? 아니, 어디로 가라는 거야? 길이라도 좀 안내해주면 좋을 텐데. 이게 아직 미개발인가 봅니다, 여러분. 그래도 귀신 나올까봐 무섭네. 귀신 나오면 휴대폰 던지죠? 이제 공포게임 하는 사람들 특성상 이게 그냥 무표정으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귀신 나오면은 냅다 휴대폰 꺼버리고 냅다 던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저는 원래 공포게임 하면은 말이 없는데 저거 뭐니? 저 깃발 같은데? 뭐지? 아무래도 화질이 좀 깨진 것 같죠? 여기 들어볼까? 그래.
이거 뭔진 모르겠어가지고 여러분 답답해도 좀 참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 어떻게 깨는 게임이야. 친구야 나 시간 없다. 귀신아, 나올 거면 빨리 나와. 아, 무서워. 아니 어디를 자꾸 가라는 거야. 뭐 열으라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자꾸 확해 보이네. 와, 귀신인 줄. 여기로 가볼게요. 이건 돌이랑 또 막혔어. 아니 뭔가를 하라는 것 같은데 도대체. 방금 울음소리 뭐야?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의 결론. YF는 공포게임이어도 머리 쓰는 게임은 못한다. 정답이죠. 진짜 모르겠네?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 못하겠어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제 이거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 와중에 하늘 겁나 예쁘고 이렇게 보면은 비 떨어지는 속도 다 보이는 거 싫어요? 이러면은 비 안 맞을 수 있지. 근데 공포게임들은 왜 다 비가 올까요? 아니 이거 뭐 Q&A 하면서 해도 되겠는데 게임이? 왜냐 와이프 진짜 모르죠? 진짜 컨셉으로 모른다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모르겠어요 여러분. 뭐지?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달리면 안 돼, 달리면 안 돼. 스태미나 채우고. 일단은 이걸 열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 저거는 힘으로 열어도 바로 열 것 같은데. 폐교라면은 이제 문은 그냥 걷어차면은 열리거든요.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문을 걷어차고 들어가면 될 것이지. 아 굳이 뭘 찾으라고. 아하, 길을 모르겠네. 아까 풀스페스트 하는 거 보면은 풀스페이스 했나? 모르겠다 진짜. 아니 이 게임 하면서 귀신을 아예 못 봤어. 이런 문 그냥 다 걷어차면 열릴 것 같이 생겼는데.
와, 근데 뭔데 긴장이 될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일 것 같네요, 여러분. 아니, 한 게 없긴 한데, 예, 맞아요. 진짜 댓글에 한 게 없는데 종료요? <laughs> 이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진짜로 한 게 없는 건 맞는데, 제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신 분들은, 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거 한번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예 깜깜했어요. 후레쉬도 없고. 별 몰랐는데 생각보다 정교했구나. 아니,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니, 문 이거 한 대 걷어차면 바로 열릴 것 같은데 굳이? 뭔가 해야 된다고. 아무튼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기까지 YF 와이프였습니다. 이거 진짜로 하는 방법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말만 하고 끝나네요. 어이없네. 와, 와, 내 캐릭터였어? 아, 맞아. 디스코드 하시는 분은 이거 귀신 사진 좀 찍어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튼 여기까지 와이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제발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거의 2만에 돼가는 영상인데 아직 구독자는 1000명도 돌파 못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의 손가락 한 번, 딱 한 번 이제 빨간색이라는 구독 표시 회색으로만 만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그러면은 이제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고 그러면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아무튼 오늘 뭔 갑자기 홍보하고 요상한 말들 많이 했는데 다음에 이거 하는 방법 제대로 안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와이프였습니다. 그러면은 와봐.